어, DPF 쪽에 에러가 일 번, 이 번이 났고요. 녹스 센서를 교환해 보려고 합니다. 근데 쩔어가지고 풀리지 않아요. 그래서 풀릴 거라고 생각하십니까?
풀어야 됩니다.
아, 이게 풀릴 거라고 생각하시냐고.
예.
에?
형님 믿습니다.
그리고 날만 나만 믿으면 안 돼.
<laughs>
응? 자, 해봅시다. 자, 이렇게. 어! 헛! 저! 힘이 좀 들어가야 하네요. 아!
아, 풀렸다.
풀렸을까요?
예, 풀렸습니다.
풀렸습니까?
와.
우리 저 중국 연장 정말 안 좋습니다. 못 써요. 다른 거를 이게 열로 쩔어서 쇠가 붙기 때문에 절대 그냥은 안 풀립니다.
음, 맞아.
불로 구워야지.
그러네.
아이고, 이거 보니까 센서가 완전히 이거 어쩝니까? 어째요? 됐습니다. 근데 녹스센서 교체하겠습니다. 오, 잘 들어가요. 좋습니다. 기존 선을 또 잘라서 납땜을 해야 하니까요. 일단은 고정을 하겠습니다. 이렇게 잘랐고요. 네, 이 선을 아이고, 이게 오, 뱅컵 닦았네요. 뱅컵 닦. <laughs> 그죠? 뱅컵 닦았지. 잘 들어가겠죠? 그리고 오, 들어간다. 들어가. 어. 쏙쏙 쏙. 오, 들어왔죠? 이렇게 해놓고 이제 뱅컵. 아, 또 바람 많이 불게 이게.
바람, 바람 부니까.
그다음에 뽑아주시고. 아까 녹스센서 갈아가지고 지금은 좀 운행을 했더니 고장, 고장 코드 없음이라고 이렇게 떴습니다.